경북도는 2일 금강송의 고장 울진에서 도내 주요 기관단체장과 장애인 및 가족, 자원봉사자, 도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25회 경상북도 장애인체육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체전은 18만 경북장애인 가족과 도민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으로 다함께 굳세게 끝까지 라는 대회 슬로건 아래 주경기장인 울진종합운동장 외 11개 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22개 시군 5천여 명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는 육상, 씨름 등 10개의 정식 종목과 2개의 시범 종목으로 나눠 열렸습니다. 대회 기간 중 경상북도 장애인 육상실업팀은 일반인들이 접하기 어려운 육상 경기 퍼포먼스를 펼쳐 보여 장애인들의 자긍심을 고취시켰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식전 행사로 구미대 치어 공연, 인기가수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져 4년 만에 열리는 체전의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고 공식 행사의 시군 선수단 입장 시 뜨거운 박수와 열띤 환호성이 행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한편 경북도, 울진군, 경북도 장애인체육회에서는 대회 기간 선수들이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경기장별 안전요원을 배치했고 의료부스와 응급차 운영 등 신속한 후송체계를 마련해 선수단 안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대회에 앞서 안전사고에 대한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증가함에 따라 경북도와 울진군은 사전 안전점검을 선제적으로 실시하고 교통대책을 마련하는 등 도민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안전한 대회를 만들기 위해 힘을 쏟았습니다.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많은 준비와 노력을 해주신 손병복 울진군수 및 울진군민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장애를 극복한 인간 승리에 감동의 박수를 보내며 평소 갈고 닦은 기량과 불굴의 투혼으로 도전하고 스포츠 정신을 바탕으로 끝까지 멋진 승부를 펼쳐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25회 경상북도 장애인체육대회는 3일 오후 4시 울진종합운동장 내 실내테니스장에서 단체 종목 시상, 울진군에서 구미시로 대회기 전달을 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